손흥민 협박 피해 3억 뜯긴 충격 사건. 국가대표 축구선수 손흥민이 협박 피해를 입었습니다. 20대 여성 A씨는 손흥민의 아이를 임신했다며 조작된 초음파 사진을 보내 3억 원을 받아냈다고 합니다. 이때 A씨는 돈을 받고 비밀유지 각서까지 작성했다고 하네요. 한때 A씨는 손흥민과 과거의 연인관계였으며 손흥민은 임신 협박을 받아 3억을 건넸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후 A씨는 손흥민과 헤어진 뒤 남자친구 B씨와 사귀었는데요. 이번엔 남자친구 B씨가 나타나 또다시 협박 7천만 원을 요구했다고 하네요. 경찰은 이들을 체포하고 자택과 휴대폰을 압수수색. 손흥민 측은 명백한 피해자라며 강경 대응을 선언했습니다. 한편 손흥민은 17일 아스톤 빌라와 프리미어리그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거짓 사랑과 가짜 임신, 그리고 협박, 이건 사랑이 아니라 사기였네요. 끝까지 간다. 손흥민 힘내세요.